자, 오늘 엉아가 가져온 얘기는 게임 얘기는 아닌데 게임과 관련이 있는 얘기야. 그리고 우리 친구들 모두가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거지. 그러니 바로 어제 엉아에게 일어난 일을 잘 들어보라고. 얼마 전인가 엉아에게 문자가 한 통이 왔어. 완미세계 홍보 문자인데 국제발신으로 왔어. 전화번호도 이상하고 URL도 그지같고 뭔가 졸라 찝찝하잖아. 왠지 저 URL에 들어가면 엉아의 돈들이 다 빠져나갈 것 같은 느낌? 물론 엉아는 쥐뿔도 없지만 뭔가 찝찝하다는 거지. 뭐 중국 게임이니까 중국에서 문자가 왔을 수도 있어. 그리고 이 퍼펙트 월드 게임즈가 중국에 있다 보니 그냥 그렇다 치고 넘어갔다는 거지 이건. 근데 바로 어제 엉아가 자고 일어났더니 네이버에서 엄청나게 메일이 와 있는 거야. 여기서 참고로 네이버 정식 메일이면 여기 확성기 마크가 붙어있다는 거 참고하라고. 만약에 이 마크가 없이 네이버 메일이 왔다면 사칭 메일일 확률이 높다는 점. 어쨌든 첫 번째 메일은 차단된 해외 지역에서 로그인이 시도가 되었다는 거야. 접속 지역은 저녁 7시에 중화인민공화국.
당황하셨어요?
당황을 안 할 수가 없잖아. 그런데 두 번째 메일에서도 9시 11분에 다시 한번 로그인 시도를 했다는 거지. 그리고 세 번째, 결국 뚫려. 리눅스 파이어폭스에서 IP를 돌려서 로그인을 하더라고 결국엔.
이거이 대륙의 클래스 여가세고.
아주 그냥 대단한 새끼들이야. 그리고 여기저기 막 둘러본 것 같더라고. 휴면이었던 계정이 휴면 해제 처리가 돼. 그 이후로도 두 번의 로그인을 더 하는데 엉아는 아마 탈탈 털렸을 거야. <laughs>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엉아는 찾아보는 게 게임밖에 없거든? 다들 잘 알고 있겠지만 상당히 잡다한 게임들을 많이 가져오잖아. 근데 이런 일이 있을 걸 대비해서 웬만하면 로그인도 안 해. 게스트로 입장을 한다는 거지. 근데도 어디에선가 정보가 유출이 됐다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비밀번호까지 변경하더라고. 그래서 엉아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해킹당한 계정들은 이딴 메일을 보내는데 쓰이기도 하고 넥슨인데 넥슨이 아니래. 혹시 박지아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박지아가 있다면 자기 계정 안전한지 확인하라고. 또한 댓글 공격에 사용되기도 하고 네이버 주소록 있잖아. 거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연락까지 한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 대단할 정도로 나쁜 새끼들 아니냐? 그래서 엉아도 어제 하루종일 비밀번호 바꾸고 2차 인증 설정해놓고,
새끼야, 마 다 했어. 이 새끼들이 말이야.
그러니 엉아의 친구 엉덩이들도 만약을 대비해서 오늘을 비밀번호 바꾸는 날로 하자고. 솔직히 이게 뭐 가져갈 건 없다고 생각해도 뭔가 되게 찜찜하잖아. 그러니 해킹을 대비해서 꼴리면 비밀번호 바꾸든가.